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태극도령 여러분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세상 사는 이야기, 어, 통달된 이야기는 아니지만 태극도령의 소신, 소견, 어, 뭐 상식적인 이야기, 지식적인 이야기, 특히 무당들 이야기, 지, 이 무당세계, 무속세계에 연관되어 있는 이야기는 음, 제가 얼마든지 자신있게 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저의 방송을 찾아주시고 시청해주시는 여러분, 이것도 또한 관심이고 시간을 내야 볼 수 있거든요. 그 소중하고 아까운 시간에 태극도령의 방송을 시청한다는 것은 대단히 저한테는 감사한 일이죠. 어, 저에게 시간을 내주셨잖아. 어, 여러분 만사대결하실 것이고, 어, 행복하실 것이고, 어, 저의 목소리가 여러분들에게 에, 좋은 파장을 일으켜서 편안한 잠자리 들기를 에, 기원하겠습니다. 자, 어, 여기 작가님께서 뭐 궁금한 게 있다는데, 뭐 다른 무당이 뭐 뭔 짓을 했다고? 근데 뭔 짓이요? 뭔 얘기예요?
아, 제가 그 다른 영상을 이렇게 본 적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재회굿을 했나 봐요.
어, 예, 예. 아, 재회고 다시 만나게, 교제하던 사람이 헤어졌는데 다시 만나게 해주겠다.
네, 네, 이, 네, 네, 네.
예, 그게 재회니까 다시 만나게 하는 게 재회. 예.
그래서 이제 재회굿을 했는데 그 남자랑 안 되고 또 새로운 사람을 만난 거예요.
예. 아, 새로운 사람. 음.
예, 근데 그 무속인은 그게 굿 덕을 봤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다. 어, 재회굿을 했는데 왜 새로운 이 사람을 만난 거냐? 근데 그것을, 그것도 곧, 곧 굿으로 덕을 본 것이라고 생각해도 되는 것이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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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거죠, 의도가.
네, 네.
어, 의, 그 질문이. 일단은 재회굿을 하는 거는 이제 뭐 여러분들이 간절해서, 어, 그 사람을 다시 만나고 싶으니까, 어, 상대방이 나한테 준 마음보다 내가 상대방을 준 마음이 더 컸던 거야. 그래서 헤어졌어. 잊지를 못해. 마음이 아파. 힘들어. 그 사람 만나고 싶어. 데리고 오고 싶어. 사랑하니까. 좋아하니까, 사랑하니까. 어? 갖고 오고 싶은 거예요. 사랑, 사랑하니까. 소명님의 사랑하니까. 어? 사랑아 어디 갔다 이제 왔니? 응? 이렇게 좋은 걸. 응? 소명님의 사랑하니까 노래 있습니다. 사랑하니까 갖고 싶은 거야. 옆에다 놓고 싶은 거야. 그 사람이 떠나갔어. 마음이 아파. 근데 내가 그 사람들, 그 떠나간 사람보다 사랑했던 마음, 좋아했던 마음이 별로 없으면 마음이 안 아파. 남자 여자가 좋아해도요, 좋아하는 마음이 오십 대 오십 똑같지 않아요. 남자가 나를 좋아하는 마음은 칠십 퍼센트인데 나는 남자를 좋아하는 마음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될 수 있어. 얘가 나 좋아하니까. 그냥 조, 나 좋아하니까 내가 좋아할 수도 있거든. 좋아한다니까. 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내가 저 오빠 되게 좋아해. 막, 막 만나. 근데 그 남자 입장에서는, 음, 나 좋아하니까.
좋아하니까 좋아하는 사람. 오십 대 오십 똑같이 좋아하는 경우는 조금 드물죠. 있기는 있는데 그 수치로 잴 수도 없고. 근데 굿을 했다는 거는 잊지 못했다는 거고, 떠나간 인연을, 떠나간 그 애인을, 사랑했던 사람을 다시 돌아오게 시키고자 신의 힘을 빌려, 빌리려고 무당한테 찾아갔더니 굿을 해야 된다고 얘기했을 겁니다. 굿을 하면 돌아오게 하겠다. 돌아올 거다. 너 굿해야 돼. 굿하면 돌아올 수 있어. 재회굿 해야 돼. 그래요? 진짜 돌아와요? 응. 돌아오지. 우리 선녀가 돌아오게 해주지. 어, 얼만데요? 그 재회굿 천만 원. 응? 니네 조상도 안 좋은 조상이 있어서 작두굿도 해야 돼. 응? 다른 도령 부를 거야. 그렇게 해가지고 재회굿을 닦겠지. 그러고서는 자기는 굿을 안 합니다. 딴 방에 가서 담배만 피워. 후, 담배로 향을 피웁니다. 이렇게. 다른 무당들 돈 주고 시키고. 그 무당이야. 응? 근데 냉정하게 말해서 재회굿 했는데 떠나간 사람이 들어오지 않고 다른 남사, 다른 사람이 왔다는 거는 굿덕 못 본 겁니다. 굿덕을 보지 못했어요. 왜? 그거는 굿을 안 했어도 새로 들어올 사람이었던 거야. 아, 신한테 빌을 때 떠나간 사람 데려다 달라겠지. 새로운 놈 갖고 오라겠어? 아, 신들이 그렇게 멍청한가? 어? 신들이 그렇게, 예? 대갈통이, 아니, 죄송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감사합니다. <laughs> 신들이, 신령님들께서, 어, 일부러 그런 거 여러분들 아시죠? 어, 제가 일부러 그런다는 거. 신령님들이 그렇게 바보이겠습니까? 신령님들은 이 바늘끝만큼도 오차가 없어요. 실수가 없고, 사람들이나 깜빡할 수 있고 아차 아차 아 이랬지 할 수가 있지만 신령님들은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바늘끝만큼도 오차가 없는 게 신이야. 예를 들어서 주소는 예를 들어서 대전시 대흥동 뭐 백육십 다시 칠 번지에 김영숙인데 김미자 했어. 신령님들이 못 알아들을 것 같죠? 다 알아들어요. 김영숙인데 김미자로 해도. 왜? 번지수가 들어갔잖아. 번지수가 들어갔는데 이 이름이 아니라 이 이름을 부른 거를 안단 말이에요. 축원할 때. 아시겠어요? 그래서 그 정도로 정확하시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은. 근데 그 떠나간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니까 굿을 했는데 다른 사람이 왔다. 너 굿덕 본 거야? 굿하고 나서 다른 사람 데려다 준 거야? 이랬겠지. 그거 사기예요. 사기지. 왜 사기를 쳐? 그, 그 어디 신에다 빌은 거야? 지네 집 신에다가 빌은 거요? 아니면 다른 이런 천지 신령님한테 빌은 거요? 자기 조상신한테 빌은 거야? 무당들은 천지 신령님한테 비는 거예요. 똑같은 신이야. 산신, 용신, 뭐 칠성, 뭐 장군, 어? 그잖아요?
누가? 자기가 모시고 있는 조상 신령님을 대동해서 그 조상 신령님보다 더 높은 신들한테 빌면서 그 제갓집의 조상님들을 좋은 곳으로 가라고 풀어주면서 그 일이 해결에, 해결이 되기를 발원하는 게 굿입니다. 그런데 그 돈을 받고 내가 볼 때는 그 사람 오백 밑으로 안 뛰어. 칠백 이상이야 기본이. 예? 백호살 전문. 예? 칠백 이상이거든. 살풀이가 칠백인데 재회굿은 이 사람 마음 아프거든? 뻑 갔거든? 상사병 걸렸거든? 그냥 놔두고 내가 볼 땐 천만 원 정도 칠백 이상 불렀다. 이미 상담해보면 알거든. 아, 얘 뻑 갔구나. 남자한테 미쳤구나. 어, 천만 원 불러도 하겠네. 돌아오게만 한다고만 하면 얘 할 애네. 이미 벌써 다 파악되는 거예요. 그 담배 잘 피거든, 그 여자. 어? 벤츠 타고 다니고. 어. 선수의 선수 킬러. 어? 붙하고 났으면 떠나간 사람이 와야 되는 거지. 이 방송을 혹시 그 굿을 하신 분이 보신다면 다시 전화하셔서 환불 요청을 하세요. 환불할 때 제가 그 당비 또 어, 물건값 사람들 와서 주었던 어, 그 수고비 그거는 돌려받기는 힘들어. 근데 그 무당이 처먹은 돈, 그 돈은 있어. 근데 안 처먹은 것처럼 할 거야. 수고비 많이 나갔다고 하면서. 아이고 죄송합니다. 바른말 고운말 써야 되는데 일부러 그런 겁니다. 어, 그분이 드신 돈이 있어. 그 보살님께서 드신 돈 그거 돌려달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아, 입 떴다 뭐해. 아, 보살님 나 떠나간 그 오빠 돌려달라고 했는데 왜 다른 남자가 와요? 이상하잖아요. 이상하잖아? 아, 그 오빠 대신 너 새로운 거 준 거야 신에서. 그건 사기지. 개사기. 응? 그런 거, 그 얘기 듣고 넘어가면 순진하신 거지. 그러니까 재회굿 했으면 그 당사자가 와야 맞는 거고요. 다른 사람이 오는 거는 굿을 안 했어도 다른 사람이 올 거였어. 굿을 뭐하러 했어. 십만 원짜리도 아니고 삼십만 원짜리도 아니고 뭐 사십만 원짜리 부적도 아니고 그걸 뭐하러 했어. 그거 굿했으면은 보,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기본이 칠백, 팔백, 천 뭐 그 정도 구, 그 돈이었을 건데 몇백만 원씩이나 주고, 응? 떠나간 사람, 어? 만나려고 했지. 새로운 사람 만나려고 구굿을 했나? 어이구 미쳤다 미쳤다. 아이고 돈이 썩었네. 돈에 곰팡이가 폈나비네. 사기당한 거예요. 그럴 바에는 그 굿 하지 말고 굿 하지 말고 다른 사람 굿 돈 갖다가 옷 예쁘게 입고 댕겨봐. 어디서 다른 사람 만났겠지. 다른 사람이 왔다는 거는 그 다른 사람이랑 어, 인연이 돼서 온 거지 굿해갖고 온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무당은 둘러치겠지. 다른 사람으로 데려다 준 거라고. 재회굿을 했으면 자기가 굿할 때 빌었을 거 아니야. 누구 생각하고 빌었어? 김정일이 생각하고 빌었어? 네 애인 생각하고 빌었어? 당신 애인 생각하고 빌었잖아. 그 사람이 와야 돼. 다른 물건이 오면 안 돼. 다른 물건이 온 거는 신이 바보야? A를, A를, A를 불러주세요 했는데 B가 오면은, 예? 신이 말이 안 되는 거죠. 너무 말이 안 되는 거야. 황당한 거야. 그러고서는, 예? 굿하고 나서 새로운 사람 왔다고, 너 굿덕 받다고. 왜냐면 그래야 자기가 돈 안 돌려주고 뭐 해놓은 것처럼, 어? 보이잖아요.
돈 남는 것도 없, 없다고 했는데.
안 남기는, 지들이 안 남기는 무슨 안 남어.
아니, 선생님들 다섯 명 부르고 악사 다섯 명 부르고 이래서 남는 돈도 없다고 하던데요.
음. 예. 악사 다섯 명 불러봤자 오십씩 해갖고 오, 오, 이십오, 이백오십. 그리고 재물값 백. 그럼 삼백오십 원 떡 쳐. 거기다 굿당비 뭐 최소한 사십, 오십 쳐. 그럼 사백이면 떡 쳐. 그, 그 사람 내가 볼 때는 어 뭐 충분히 뺐어도 사백 정도면 떡 치고 나머지 돈 그 사람이 남은 건데. 예? 나머지 남은 건데요. 뭐 그 불러온 선생님들 뭐, 뭐 백만 원, 이백만 원씩 주나? 안 그래요. 그 정도 아니에요. 보통 오십에서 이쪽 저쪽 조금 더 많이 주면 칠십 정도. 그리고 뭐, 어, 얼마 안 된 자기 제자들, 제자들도 오라고 했을 거야. 걔네들은 그냥 오만 원, 십만 원도 안 줘. 지 제자들이니까. 그러고서 선생님 모셔온 것처럼 하고 인건비 계산할 때는 오십, 칠십으로 계산해 놓고. 뭐 그런 경우예요. 나는 그러진 않아. 많이 줘, 나는 그냥. 나 같은 경우에는. 많이 드려, 제자님들도. 제자라고 해서 부려먹고 쬐끔 주고 그러질 않아. 근데 대부분 무당들은 아예 돈도 안 주고 부려먹기도 해요. 그 중에 제자가 두 명 꼈으면 걔네들은 돈도 못 받은 거야. 그거는, 어, 내가 볼 때는, 어, 말이 안 되고. 그리고 선생님을 뭐하러 재회굿 하는데 다섯 명씩이나 불러? 지가 해야지. 지가 하고 한 사람만 와도 되는데? 그 지가 굿, 굿 못하는 사람이네. 그 무당 누구지? 선생님을 다섯 명 불렀다고 하면은 돈도 크게 띈 거고 자기가 굿을 못하는 사람인데 자기가 굿할 수 있으면 내가 선글이 무당이면 법사님만 한 분만 모셔와도 되거든요. 법사님보다 축원 충분히 하라고 하고 내가 신 해갖고 놀면서 공수 내려주고 그 집 조상 대신해서 신의 말씀 전달해주고 자기가 빌고 하면 되거든. 그렇게 하면 굿하면 되는데 뭐 뭐, 뭐, 경기도 바닥 뭐 선생들 다 불러갖고 이도령 저도령 뭐 깡도령 뭐 꽁도령 다 불러갖고 돈 주고서 돈 남는 거 없다고 하면은 그건 거짓말이고 트릭이죠. 그 트릭이에요. 다섯 명 불렀어도 뭐 그렇게 사백, 사백오십 원 떡 칩니다. 인건비까지 해갖고 이것저것 하면은 아마 떡 치고 자기한테는 그 이상부터는 이제 남는 거지.
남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남는다고 하는 거는 거짓말이고, 그리고 이 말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당이 나 남는 거 없어. 다 거짓말이야. 개뿔 남는 게 없긴 왜 없어. 다 남으니까 하지. 안 남고 할 수도 없어. 아니 나도 남어. 아유 십만 원이라도 남지. 많이 남느냐 조금 남느냐 차이지. 무조건 남어. 무조건 남아요. 무당들이 남는 거 없다고 돈 남는 거 없다고 하는 거 그거 듣지도 마. 다 그 순 거짓말이야. 아예 남긴 남어. 근데 조금 남어. 조금 남는다고 하는 건 맞아. 근데 나는 이 굿하면 내가 돈 다 처먹어. 많이 먹어. 어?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 하나도 없거든. 뭐 이거 하고 저거 하고 뭐 한다고 해갖고서, 예? 안 남는 것처럼 하지. 돈도 안 남는 게 뭐 무슨 벤츠를 타고 댕기냐? 지가. 그 유지비가 어딘데. 예? 그 말도 안 되는 그, 아이고 답답하다. 초등학생들도 거짓말 그런 거 안 한다. 일반 사람들 이제 무당님들 그만 속여 먹어요. 왜냐면 태극도령이 지금 계속 알려주고 있어. 일반 사람들도 이제 무당들 수법을 다 알고 있잖아. 그런 수법 이제 안 통해요. 그냥 투명하게 있는 그대로. 나 이거 굿하면 내가 삼백만 원 남어. 이건 내 나의 프라이버시고 나의 힘이야. 어, 이거 돈 받고 갈 거야. 어, 솔직하게 하고 가면 돼요. 내 천만 원 받으면 나 사백만 원 남어. 얘기해 그냥. 오백만 원 받으면 나 뭐 백오십 남어, 뭐 백이십 남어. 이거 기도비 뭐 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쓸 거야. 우리 신령님한테 올릴 거야. 아, 얘기해. 왜 못해? 남으면서 남는 거 없어 한다는 거는 그거는 공갈친 거지. 무조건 남아요. 십만 원이든 오십만 원이든 안 남는다는 거, 남는 거 없다고 하는 거는 거짓말이지 뭐. 그거는 절대 듣지 마시고 속지 마시고, 결론은 재회굿하고 나서 새로운 인연 왔을 때는 덕을 보지 못한 것이고, 어, 사기당한 것이고, 어, 신령님들이 제대로 못 알아들어 먹어 드셨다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